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매직아이 8 카메라의 그 시간하고 화질 조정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카메라를 컴퓨터에 연결하시면요. 하시고 바탕화면에 카메라를 연결하신 상태에서 바탕화면에 컴퓨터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이동식 디스크로 이렇게 있죠. 다시 클릭에 들어갑니다. 그럼 비디오 폴더가 있고 여기 타임 이 폴더가 있습니다. 요 SYCFG, 요 TXT 파일이 여기에서 이제 화질하고 날짜를 조정하는데요. 다시 클릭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시면 현재 뭐 2017년도 이렇게 돼 있죠. 요걸 그대로 그 상태에서 고치시면 됩니다. 현재가 2020년도니까 마우스를 대시고 2020년 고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 거 월을 고쳐야 되겠죠. 01월, 현재가 1월, 오늘이 22일입니다. 그러면 클릭해서 22일 고치시고요. 12시로 되어 있죠. 시분이니까요. 12시 그 다음 부분을 현재 시간이 1시입니다. 13시, 13시, 그리고 분을 고쳐야 되겠죠. 13시, 1시 24분이니까 1시 24분, 13시 24분, 초는 좀 알아서 넣으셔도 됩니다. 안 넣으셔도 되고요. 근데 Y0Y죠. Y0Y, Y하고 0하고 Y입니다. 여기에서 이 가운데가 화질이에요. 화질 0을 3으로 바꾸셔야 장시간 녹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Y3Y가 되겠죠. 자, Y3, 4, Y. 그 상태에서 파일 버튼, 파일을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 저장하고 닫기 하시고요. 닫기 하시고, 닫기 닫기 하시고요. 다 나오죠. 나오고 오른쪽 하단에 USB 안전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자, 클릭해서 하단 한 채 클릭하면 잠시 후에 자, 디바이스 꺼내기 돼 있죠. 디바이스 꺼내기 클릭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안전제거가 됐으면 컴퓨터에서 카메라를 이탈시켜서 촬영을 하시면 날짜가 변경됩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